과일 껍질 다 버리셨다고요? 사실 껍질에 진짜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쏙쏙 건강 좋아요 부탁드려요. 일. 포도. 포도 껍질과 씨에는 노화 방지에 좋은 레스베라트롤과 혈압 조절을 돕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요. 이. 사과. 껍질에 있는 플로레틴과 식이섬유는 염증 완화, 포만감을 제공해요. 삼. 감귤류. 귤 껍질의 노빌레틴 같은 성분들이 뇌 건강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줘요. 말려서 차로 마셔도 good. 사. 키위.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 두 배. 장 건강, 면역력에 효과적이에요. 털이 거슬리면 얇게 썰어보세요. 오. 토마토. 껍질에 라이코펜이 과육보다 이 점 오 배. 노화 방지, 피부 보호까지. 익혀 먹으면 흡수율도 네 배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이 과일들 껍질째 드시고 더 많은 영양소와 건강 챙겨보세요.